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포르쉐의 감성과 실용성, 이거를 동시에 품은 4도어 스포츠 세단입니다. 포르쉐 파나메라 4.0 GTS 2세대 차량입니다. 세단 차량인데 왜 이렇게 짜릿하지 싶을 정도로 주행감 하나만큼은 911 못지않은 완성형 모델 차량이죠. 자, 스펙 말씀해드리면 2019년식에 10만 6천 킬로 달리고 있고 완전 무사고에 렌트 이력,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야, 이 차량 신차가가 2억 200만 원이에요. 하지만 지금 현재 9,749만 원, 신차가 대비 1억 450만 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네요. 근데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제가 150만 원 감가된 9,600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급 최저가 매물인데 여기다도 마이너스 150만 원이나 싸게 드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추가 옵션이요, 놀라지 마십시오. 무려 2,680만 원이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보시면요, 무슨 색이에요?
뭔가 좀 예쁜 그레이. 모르겠어요.
그래? <laughs> 자, 이 차량은요, 크레용 고광택 wrapping이 씌워져 있습니다. 이게 빛에 따라서 은색 아니면 짙은 회색으로 변한다 이겁니다. 꼭 카멜레온 같지 않나요? 너무 튀지도 않고 심심하지도 않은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면부는요, 깔끔하면서도 이 포르쉐 시그니처 디자인, 깨구리 얼굴로 개성 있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얘가요, 다이나믹 라이트 시스템 플러스가 추가 옵션에 들어가서 편의성이 상당히 좋게 되어 있습니다. 측면 이 루프 라인이 낮고 길게 쭉 떨어져서 세단인데도 쿠페의 감성을 제대로 살리고 있고, 휠을 보시면 와, 사이즈 어마무시합니다. 얘가 21인치 exclusive 디자인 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얘 가격이 무려, 놀라지 마십시오, 360만원짜리 추가 옵션으로 들어간 휠인데 레드 캘리퍼의 고광택 휠이 조합이 정말 세련돼 보입니다. 후면부로 가보면요, 뭐 말할 게 있나요 솔직히. GTS 그란 투리스모 스포츠 어필이 되잖아. 얘네 1세대보다 트렁크 공간, 그리고 밑에 있죠? 이 공간이 더 넓어져서 실용성이 더 높아졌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죠. 깊고 깊어요. 자, 실내에 탔습니다. 비행기 운전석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이 강합니다. 우리 그 경주용 차들 있잖아, 비싼 차들, 꼭 그런 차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실내에 딱 보시면 보르도 레드 시트가 추가로 들어가 있는데, 포르쉐가 이 레드 컬러는 진짜 최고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쨍한 컬러가 이렇게 고급지기가 사실은 힘들어요. 여기에 또 추가로 블랙 하이 글로시 패키지가 들어가서 실내 인테리어는 이 한 단어로 정리가 될 것 같아요. 화려하다. 자, 제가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죠. 이 차량 추가 옵션 어마무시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들어가 있고요. 차선 변경 어시스트, adaptive 스포츠 시트, 전좌석 통풍 열선, PDCC 스포츠 등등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총 추가 옵션이 2,680만 원이나 들어가 있다 이겁니다. 이 정도면은 웬만한 그랜저 정도는 살 정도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다 이겁니다.
자, 밖으로 나왔습니다. 일단 뭐 가장 중요하죠. 이 차량의 powertrain은 4.0 V8 twin turbo고요. 460마력에 63.2 토크가 나옵니다. 그리고 제로백이 무려 39초. 빠르죠?
39초면 엄청 느린데요?
<laughs> 그리고 제로백이 3.9초예요. 상당히 빠르죠. 솔직히 제로백보다 더 인상적인 건 바로 이 반응 속도거든요. 엑셀 딱 밟잖아요. 그러면 엔진이 숨을 들이쉬는 듯한 반응을 보여줍니다. RPM이 치솟는 그 짧은 찰나에 몸 전체가 앞으로 당겨지는 느낌이 상당히 강해요. 자, 그리고 코너에서 미세한 조향도 반응이 정확해요. 이게 바로 포르쉐다운 정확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파나메라 GTS는요, 스펙만 보면 고성능 스포츠카지만요, 출퇴근, 여행, 데이트까지 다 가능한 만능 럭셔리 세단입니다. 게다가요, 현재 동급 최저가 매물인데 여기다가 상태, 옵션, 컬러 이 3박자를 다 갖춘 매물이니 이런 조합 찾으시는 분들은 진짜 놓치지 마시고 꼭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포르쉐의 감성, 그 중에서도 GTS만의 짜릿함, 이거를 직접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시승문의 가능하고요. 이 차 타보면요, 이유를 다 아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